침입자가 확신에 차 꺼낸 말에 남자는 순간 흠칫거렸다. 찰나의 순간 머리를 스치고 그날의 일이 지나갔다. 아무도 없는 줄 알았던 방 화장실 불이 켜져 있다 꺼졌던 그 시간, 그곳에 그가 있었다는 걸 그제야 깨닫게 되었다. 그렇게 말을 주고받는 동안 칼꽂이에 있던 칼은 어느새 침입자의 손에 들려져 있었고 고민에 빠진 남자를 보며 그가 말했다. 그때 남자에게도 당첨금이 관철했기에 타인의 푸념 따윈 들리지 않았다. 그리고 뻔뻔한 자기 합리화로 펼치는 궤변에 놀아날 생각은 더욱이나 없었다. 그는 어떻게든 그곳에서 빠져나가려 했지만 현관으로 가는 길은 침입자에 막혀 있어 뚫고 나가기는 쉽지 않아 보였다. 거기다 그대로 쫓아온다면 쉽게 따라잡힐 것이 불보듯 뻔해 보였다. 그런 그의 눈에 들어온 것은 창이었다. 자신의 방은 3층이고 그 정도의 높이에선 잘만 하면 충분히 뛰어내릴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며 침입자가 계단으로 내려오거나 혹여 창을 뛰어내린다고 한들 충분히 거리를 벌리고 달아날 수 있을 것 같았다. 침입자가 잠시 한눈을 파는 사이 남자는 그를 향해 빠르게 돌진했고 순간 그런 급작스러운 상황에 놀란 침입자는 뒤로 한 발짝 물러나게 되었다. 남자는 그 틈을 놓치지 않고 책상에 놓여있던 책을 들고 고정된 방충망으로 막혀있던 창을 뚫고 뛰어내리며 말했다. 그런데 3층은 생각보다 높았고 침입자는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았다. 다년간 노숙자로 지내며 돈이 필요할 땐 공사판에서 고역도 마다하지 않고 이것저것 닥치는 대로 일을 하며 다져진 다부진 체력을 가지고 있었다. 그 덕에 그는 남자가 향하는 방향만 대충 보고 계단으로 내려가도 평소 운동은커녕 집 밖도 잘 나가지 않던 그를 따라잡는 건 어렵지 않았다. 거기다 남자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3층에서 뛰어내리다 다친 다리와 아무것도 신지 않은 맨발로 침입자를 피해 달아나는 건 불가능에 가까웠고 소리를 쳐 도움을 청한다고 한들 그 소리에 자신의 위치가 발각되어 경찰보다 침입자가 먼저 자신에게 올 거라는 것 역시 불보듯 뻔했다. 이런저런 생각에 어찌할 바를 몰라 고민하던 그에게 불현듯 전날 만났던 여자가 한 말이 떠올랐다. 그때 마침 남자의 앞에 클로버를 발견했던 숲이 보였다. 그곳이 큰 행운과 동시에 불운을 준 곳이었고 딱히 침입자를 피할 다른 방법도 찾을 수 없었던 그는 여자의 말을 믿고 망설임 없이 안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뒤를 바짝 쫓고 있던 침입자 역시 남자가 숲으로 들어가는 걸 발견하고 따라 들어갔다. 숲으로 들어온 남자는 더 이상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다친 다리를 끌며 맨발로 무작정 길을 따라 뛰었다. 하지만 침입자 역시 이미 뒤를 바짝 쫓아와 있었기에 남자가 아무리 안간힘을 쓰고 달려도 금세 따라잡혀 두 사람의 거리는 점점 더 좁혀져만 갔다. 그런 상황이 되자 그가 더 이상 달아나는 건 무의미하다는 걸 깨닫고 모든 걸 포기하려 할 때 어디선가 다시 뻐꾸기 소리가 들렸다. 누가 자신을 좀 도와주길 바라는 간절함에서인지 몰라도 그 소리는 마치 따라오라는 듯했고 남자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소리가 이끄는 곳으로 갔다. 소리의 끝엔 금빛 클로버를 발견하기 전날 밤처럼 숲에서 길을 잃고 헤매다 만났던 커다란 나무가 있었다. 그것에 잠시 반가운 마음이 들었지만 이내 절망이 찾아와 깊은 탄식을 자아내도록 만들었다. 그 소리를 따라온 건지 아님 자신을 따라온 건지 침입자도 그곳으로 왔고 그렇게 두 사람은 나무 앞에서 서로 마주하게 되었다. 남자는 그 순간에도 손에 든 책을 놓지 않으려는 듯 품에 꼭 끌어안았다. 그러자 침입자가 눈짓으로 책을 가리키며 말했다. 침입자의 말에 절망 속에서 잠시나마 살 수 있다는 실낱 같은 희망이 보이는 듯 했지만 이내 단념했다. 그가 본 침입자의 눈은 결코 자신을 그대로 살려서 보내지 않을 거라고 말하고 있었다. 남자는 품에 있는 책을 더욱 세게 끌어안으며 뒷걸음질쳤다. 하지만 곧 나무가 등에 닿자 거기서 더 도망칠 힘도 저항할 힘도 없었기에 모든 걸 체념하고 포기해버렸다. 침입자는 그런 남자를 향해 서슴없이 다가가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않던 그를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공격했다. 그는 사악한 진심을 드러내며 힘없이 바닥에 주저앉아 있던 남자에게서 책을 뺏어들고는 갈피에 꽂혀있던 복권을 빠르게 찾아냈다.
침입자는 인간이 낼 수 있는 가장 사악한 웃음소리를 내며 손에 든 책은 내던지고 복권만 챙겨 그곳을 유유히 떠났다. 많은 피를 흘리며 주저앉아 있던 남자는 아무렇게나 던져진 책을 집어들고는 갈피 속에 꽂아둔 금빛 클로버를 살포시 꺼내 바라보며 커다란 나무에 기대 앉았다. 그건 처음처럼 전혀 시들지도 않았고 여전히 반짝이고 있었다. 그는 처음 그것을 발견하고 손에 쥐었을 때 그 신비롭게 반짝이는 것이 이토록 허무함을 줄 것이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었다. 남자는 알 수 없는 존재를 원망하며 눈을 감고 뻐꾸기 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그리고 그 소리가 점점 멀어지는 걸 느끼며 의식을 잃었다. 여기저기서 지저귀는 새소리에 남자가 눈을 떴다. 그가 눈을 떴을 때 침입자의 칼에 찔린 상처도 3층에서 뛰어내리다 다친 다리도 말끔히 나아 있었다. 거기다 맨발이었던 발은 늘 자신이 신던 슬리퍼를 신고 있었고 금빛 네잎클로버와 책 역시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다. 그 순간은 마치 금빛 클로버를 발견하기 전 그날 그때로 돌아간 듯 보였다. 그때와 다른 것이 있다면 좁고 구불구불한 길이 바로 보인다는 것이었다. 그는 그 길을 따라 숲을 빠져나와 집으로 향했다. 남자는 모든 것이 혼란스러우면서도 자신에게 일어나고 있는 일이 무엇인지 궁금했다. 그가 빌라 앞에 도착하자 누군가 새로 입주하고 있었는데 그 새로운 입주자는 며칠 전에 만났던 그녀였다. 여자는 어이없다는 듯 신경질을 내며 빌라 안으로 들어갔고 그 상황이 남자 역시 당황스럽긴 마찬가지였기에 어리둥절한 채 자신의 집으로 갔다. 그런데 집안의 모든 것이 자신이 숲에서 길을 잃기 전 그날의 모습 그대로였다. 침입자를 피해 도망치기 위해 뚫고 내렸던 창의 방충망도 구멍 하나 없이 멀쩡했고 마지막으로 하나 남았었던 짜장라면도 여동생이 준 책도 모두 그대로 그 자리에 있었다. 남자는 창으로 다가가 4층 맞은편 방을 보았다. 그건 역시 늘 보던 대로 평소와 같을 뿐이었다.